채연아, 채연아, 아, 어.
인성 문제 생김.
채연아, 아, 어, 채연 언니, 채연 언니, 채연 언니.
이렇게 씻고 있어요. 손을 잘 씻는 아이즈원.
너나 씻어.
인성 문제 생김.
너나 씻어.
언니, 그러니까 전 먹기 전에 씻을게요. 예나는 몸을 누르면 반응을 해요. 띵동. 인성 문제 생김. 띵동. 그리고 내가 올리브영에서 사온, 올리브영에서 사온 그 탄산.
집에 있으면 다 우리 거지?
인성 문제 생김.
아, 유진아, 지각해.
네.
아, 빨리 교복 입어.
안 갈 거예요. 방배랑 나 집에 있을 거야.
너 그러면 학교 첫날부터 왕따 당해.
인성 문제 생김.
애한테 무슨 그런 말을.
잘 가.
네, 화이팅.
이따 왔을 때 토핑 없어질 수도 있어.
아, 에?
<laughs> 없어질 수도 있어.
왜요?
조심해. 모르겠어. 그건 나도 모르겠어. 몰라, 누가 먹을 수도 있잖아.
아.
내가 잘 지킬게. 없어져도 난 몰라. 알았지?
언니는?
나는 안 먹지.
아, 그래요?
그럼. 내가 잘 볼게. 누가 가져가. 잘 가.
바이.
따라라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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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마워, 토미야. 너가 이 영상을 볼 때쯤 많이 당황했을 거야. 잘 먹게.
인성 문제 생김.
어떻게 언니가 너 거 뺏어먹니? 언니가 잘 지켜줄게.
떨려대요, 떨려대요. 떨려대요.
저도 이거 떨려대요.
안 돼요. 돈 내야 돼요.
돈이요?
지금 진짜 돈이 없어요.
진짜 이거 아니야. 떨려대요. 잠시만요. 야, 이거 누구 거야? 이거 지금 누구 거야?
인성 문제 생김.
그게 진짜. 와! 권영아!
아, 언니! 이거? 언니 미안해. 내 지갑! 내 지갑! 내 지갑! 저기요!
나 깜짝 놀랐어. 나 강탈당했어. 깜짝 놀랐어. 나 이거 먹고 있는데 이거 뺏어갔어요. 저 오 초 전에
이러시면 안 돼요, 언니.
뭐야?
망했어.
김민주! 김민주!
인성 문제 생김.
김민주! 김민주!
야야야야. 야야, 넌 뭐야?
저도 거울 보면 뭔가 저 아닌 것 같아요. 어, 털 맞는데요?
인성 문제 생김.
털 맞는데요?
네.
민주는?
언니?
네, 민주는요. 음, 이렇게 다이어리 꾸미기에 대한 환상이 있는 민주입니다.
아, 아, 다이어리
어울려, 어울려. 어, 근데 한 개도 안 꾸며져 있는데 이거.
인성 문제 생김.
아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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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직.
단 거 그만 먹어라, 조유리. 뭐야? 우리 엄마, 우리 엄마야?
매운 건데요? 매운 건데?
매운 거거든요. 네.
인성 문제 생김.
돼지.
돼지코.
나한테 말하는 줄 알았어.
찌뿌 시켰어, 돼지코. 어떡해.
인성 문제 생김.
있어?
메로.
메로. 메로.
잠시만.
메로. 메로. 메로, 메로. 아, 뜨거운데.
아무도 없는데 문이 열려가지고 깜짝이야.
어, 모기 들어온다고.
우리 채영 언니 미안해요.
모기 들어온다고.
왜 그래요? 아니, 언니 몰랐어요. 갑자기 왜 화내요? 인성 문제 생김.
아! 맞아, 맞아. 제가 사회에서 어떤 모르는, 아. 모르는 분께서 좀 나이가 있으신 분이었는데 히토미랑 같은 헤어스타일을 하고 메이크업을 받고 계셨어요. 그래서 뒷모습만 보고 너 아직도 메이크업 안 했냐? 이러면서 나갈 시간이 다 됐는데 메이크업 아직도 안 한 거예요. 선생님이 진짜 표정이 어, 뭐지 저 어린애는 이런 표정으로 저를 보고, 그리고 메이크업 해주시는 선생님도 저를 보고 이렇게 놀라시는 거예요.
뭐라
그래서 어, 죄송합니다. 그분은 히토미 누군지도 모를 텐데 죄송합니다.
근데 옆에서 히토미 막 지나가.
히토미인 줄 알았어요. 이러고.
히토미인 줄 알았어요.
바이.
그 꿈속에 나타나는 채연이는 진짜예요. 잠깐만요. 아싸 채연이랑 결혼했.
인성 문제 생김.
아싸 채연이랑 결혼했다. 잠시만요. <laughs> 결혼은 그거는 살짝 개꿈인 것 같습니다. <laughs>
멍청아!